원더풀 해피라이트 수업 받으면서요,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그 평소 때 이렇게 느끼지 못한 것도 많이 이렇게 살아가면서 생각하게 되고.
예, 저는 해피투게더를 참여하면서 그 강양자 교수님이 친절하게도 해주시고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나 혼자 우울, 우울할 틈도 없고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우리 놀러 가서 떡도 만들고 배도 타고 행복했어요.
찾아줘서 이렇든 저렇든 그저 고맙게 생각하고 그저 기쁘게 생각할 뿐이라고요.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정말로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음, 남 앞에만 얘기도 못하고 마음도 우울하고 힘들었는데 강양자 선생님하고의 수업에 너무 많은 힘을 얻었어요. 그래 더없이 좋았고 감사했고 앞으로도 그런 기회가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피투게더에 참여했던 신관수라고 합니다. 아, 이 그 모임에 나오면서 제가 마음의 그 치유를 많이 했고요. 우울증에 대한 것도 많이 도움이 됐고 또 여러 친구들을 만나다 보니까 상당히 제가 밝아졌습니다. 밝아졌고 내년에도 이런 그 행사에 계속 참여를 하고 싶은 그 의욕이 나고요. 어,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가오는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변화를 지켜보는 것으로도 저희가 큰 힘을 얻었습니다. 새해에는 건강하시고 더 행복한 일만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하고 함께 배우면서 그리고 소통하면서 저한테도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성실하게 수업에 참여해 주시고 또 보여주시는 노력과 열정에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 앞으로도 지금처럼 본인 스스로를 믿으시고 계속 도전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언제 어디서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화이팅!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내년에도 좋은 이웃들과 같이 좋은 프로, 프로그램으로 웃고 즐기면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언니, 형님, 오빠, 동생들 다시 또 뵀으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내년에, 내년에 언제 만나질까 기다려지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